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꿈속에서 큰 뱀을 봤을 때의 해몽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볼게요. 뱀 꿈은 많은 분들이 찜찜하거나 호기심을 느끼는 꿈 중 하나죠. 보통 뱀은 공포나 위협이 상징으로 알려져 있지만 해몽에서는 꼭 나쁜 의미만 있는 건 아니에요. 특히 큰 뱀일수록 그 상징성이 강해지는데 재물, 권력 혹은 인생의 큰 변화를 암시할 수 있답니다. 뱀의 행동과 꿈속 상황에 따라 의미가 천차만별로 달라지니 오늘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볼까요? 첫 번째로 큰 뱀이 등장만 하는 꿈. 이 꿈은 보통 재물이나 행운의 상징으로 해석돼요. 예를 들어 뱀이 얌전히 풀밭에 누워있거나 내 곁에서 조용히 머무는 장면이라면 금전운이 들어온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. 사업을 하시는 분들, 특히 새로운 계약이나 투자 계획이 있는 분들께는 희소식이 될 수 있어요. 우리나라 전통 해몽에서도 뱀은 종종 임금이나 부를 상징한다고 하니 이런 꿈을 꿨다면 기대감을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뱀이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다면, 예를 들어 이빨을 드러내며 위협했다면 지금이 긴장을 늦추지 말고 조심해야 할 시기라는 경고일 수 있으니 주변 상황을 잘 살펴보세요. 두 번째, 큰 뱀이 나를 감는 꿈. 이 꿈은 좀 복잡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뱀이 몸을 휘감는 건 누군가의 간섭이나 집착을 나타낼 때가 많아요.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의 지나친 기대나 친구의 과도한 부탁 같은 인간관계의 부담감을 반영할 수 있죠. 실제로 한 지인이 이런 꿈을 꿨을 때 가족과의 갈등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던 상황이 떠올랐다고 하더라고요. 하지만 뱀이 감싸는 느낌이 따뜻하거나 불쾌하지 않았다면 보호받고 있다는 긍정적인 의미로도 볼 수 있답니다. 이를테면 누군가가 나를 지지하거나 든든한 지원군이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. 이 꿈을 해석할 때 핵심은 꿈속에서 느낀 감정이에요. 뱀이 감쌌을 때 무서웠는지 아니면 오히려 안심이 됐는지 떠올려 보세요. 그 감정이 해몽의 열쇠가 될 거예요. 세 번째, 큰 뱀에게 쫓기는 꿈. 이건 꽤 무섭게 느껴지는 꿈이죠. 뱀에게 쫓기는 꿈은 심리적인 불안이나 스트레스를 암시해요. 요즘 마감 기한, 시험, 혹은 해결해야 할 과제 때문에 쫓기는 느낌을 받고 있다면 그 감정이 꿈에 투영된 거예요. 예를 들어 직장인이라면 프로젝트 마감이 다가오거나 학생이라면 시험 스트레스가 이런 꿈으로 나타날 수 있죠. 이 꿈을 꿨다면 잠시 멈춰서 내 내면의 상태를 점검해보는 게 좋아요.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. 이 꿈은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지금 내 상황을 돌아보고 마음을 추스르는 계기를 줄 수 있답니다. 네 번째, 큰 뱀을 잡거나 죽이는 꿈. 이 꿈은 정말 강렬한 긍정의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. 큰 뱀을 잡는 건 문제 해결이나 성공의 기운을 상징하죠.
특히 경쟁자를 이기거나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는 상황을 나타낼 때가 많아요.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을 성공적으로 끝낸다거나 오랫동안 고민하던 문제를 해결하는 장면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죠. 뱀을 죽이거나 제압했다면 그간의 고민이 곧 해소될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예요. 자신감이 필요한 시점이라면 이 꿈은 지금이 기회다 라는 응원의 메시지로 볼 수 있겠네요. 실제로 이런 꿈을 꾼 후에 큰 계약을 따낸 사례도 들어본 적이 있답니다. 다섯 번째, 뱀의 색깔에 따른 의미. 뱀의 색깔은 해몽에서 아주 중요한 단서예요. 흰 뱀은 좋은 기운과 연결돼요. 재물, 행운, 혹은 귀인의 등장을 상징하죠. 우리나라 전통 문화에서도 흰 뱀은 신령스러운 존재로 여겨지곤 했어요. 예를 들어 꿈에서 흰 뱀이 집 안으로 들어왔다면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길 징조로 볼 수 있죠. 반면 검은 뱀은 숨겨진 위험이나 무의식 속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어요. 검은 뱀이 꿈에서 위협적이었다면 내면의 불안이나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돌아볼 필요가 있답니다. 색깔이 강렬하게 기억난다면 뱀의 분위기와 꿈속에서의 내 감정을 함께 떠올려 보세요. 그게 해석의 큰 힌트가 될 거예요. 여섯 번째, 큰 뱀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. 이 꿈은 특히 흥미로워요. 뱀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건 가정의 변화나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어요. 특히 뱀이 평화롭게 들어왔다면 재물이나 가정의 안녕을 상징할 가능성이 높아요. 하지만 뱀이 집안에서 소란을 피웠다면 가족 간의 갈등이나 예상치 못한 문제를 조심하라는 신호일 수 있죠. 이 꿈을 꿨다면 최근 가정 내에서 있었던 일이나 분위기를 떠올려 보는 게 중요해요. 마지막으로 큰 뱀 꿈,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? 꿈은 우리의 감정과 무의식이 얽혀서 만들어지는 거예요. 같은 뱀 꿈이라도 사람마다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죠. 예를 들어 뱀을 무서워하는 사람과 뱀을 신비로운 존재로 여기는 사람의 해몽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. 최근 내 감정 상태, 스트레스, 혹은 기대하고 있는 일들이 꿈에 큰 영향을 미친답니다. 그러니 해몽을 참고하면서도 내 현실 상황을 먼저 들여다보는 게 중요해요. 뱀 꿈이 불안했다면 그건 오히려 성장과 변화의 신호일 수 있으니까요. 꿈을 계기로 내 마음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이 영상이 여러분의 뱀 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. 여러분은 어떤 뱀 꿈을 꿨나요? 꿈속에서 뱀의 모습이나 느낌이 어땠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함께 이야기 나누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